오늘 골목길에서 드레와 누군가 얘기한대? 이봐.
왜 무슨 이유라도.
너랑 있는 게 너무 지루해. 정말로. 이제는 나도 다 컸잖아?
이봐, 나도 너랑 같이 다니는 게 좀 싫은데 그냥 좀 참아. 난 널 지켜주는 게 임무라고. 제발 드레야.
이제 날 주위 사람도 없잖아. 어?
제발 드레, 정신 좀 차려. 나는 너의 수호신이야.
닥쳐. 나도 이제 참을 건 참았어. 이제 나도 자유노인이야. 가자. 저 모든 동물을 꼭 지켜야 돼? 인간들은. 지금 너 때문에 내 모습 완전히 불사신 되었잖아. 이봐, 나도 좀 잘 살았잖아? 나도 자유권이 있잖아. 인간들처럼.
그래, 나도 어? 잠깐, 뭐라고? 너 방금 뭐라고? 야, 방금 뭐라 했냐? 너 방금.
나 이제 떠날게. 정말로.
알겠어. 잘 지내야 돼. 그리고 아까 전에 정말 미안했어.
알겠어. 또 쫓아오지 말고. 잘 지내야 돼.